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캡틴김 쪽집게 배당석 캡틴김입니다. 캡틴김이 왔습니다. 네, 오늘도 너무 바빠서 산에서 있다가 예, 지금 예, 일이 있어서 빨리 내려왔습니다. 예, 지금부터 사십 회차 브리핑 들어가도록 할게요. 예, 엠피비고요. 예, 일 화예요, 일 화. 예, 승, 승 일 패, 예, 패, 보험 보도록 할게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 예, 일 화는 투수가 잘해서 그런지 선수가 못해서 그런, 못 쳐서 그런지 개인적으로 언더, 언더는 좋아 보이네요. 예, 다음 경기 예, 주니치 대 요미우리. 예, 요미가 우, 요리를 해요. 예, 요리. 예, 이육구 점 삼삼. 예, 주니치 역배. 예, 승이패 승. 예, 풀엔승. 아, 사 점 오는 예, 패스할게요. 패스. 한신 대 요코하마. 예, 이사구 점 삼삼. 예, 한신승, 승이패승, 마엔승, 오 점 오. 이것도 좀 어렵네요. 패스할게요. 한화 대 롯데. 예, 요즘 한화가 잘하나봐요. 예, 한화승, 승이패 일, 마엔승은 어려워요. 이거일 수도 있어서 예, 이렇게만 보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 두산 대 키움. 어제 케이비오가 하루 쉬어가지고 예, 오늘 두산 홈이네요. 예, 두산 홈승, 승이패 일, 예, 마인승까지 보는데 혹시 모르니까 보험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은 그 어려우시면 메인만 가시면 돼요. 예, 오늘 수원 케이티랑 엘지랑 해요. 예, 케이티가 예, 이기는 배당 받았네요. 예, 역배, 예, 승이패 승, 프렌승, 프렌승 개꿀이겠죠. 예, 기아 대 삼성. 예, 이것도 예, 역배 배당을 받았네요. 기아가 역배, 승이패 일, 마엔승. 네, 혹시 모르니까 보험 보도록 할게요. 예, 니폰 대 소뱅. 소뱅이, 소배는 어제 말아먹었지 않은데 어제 소뱅이 이겼거든요. 아, 그래서 오늘 솔직히 안 믿는데, 예, 배당감 믿고 승, 승이패 일, 보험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가 잘 보이긴 하는데, 어, 육 점 오도 어렵네요. 예, 원숭이 제이리그에 제이리그 원숭이 리그라 그래서 원숭이 축구를 좀 볼게요. 도쿄베르디 대 에프씨 도쿄. 예. 이거 무라 그래서 잡는 거 아니라 했어요. 예. 배당값이 그래요. 배당값 일부러 이제 안 써요. 왜냐면 그거 써도 여러분들이 어차피 의미가 없으니까, 예, 그냥 답지만 뿌릴게요. 예, 무승부 프렌 역배보험 보도록 할게요. 가와사키, 예, 오토바이죠, 오토바이. 예, 가와사키 대 쇼난. 아, 어, 저번에는 가와사키 이겨주긴 했는데 쇼난이 모욕감을 줘서 오늘 왠지 비길 것 같아요. 예, 쇼난 무 프렌 역배보험 보도록 할게요. 요코하마 대 빗셀고베. 예, 이거 무라 그래서 잡는 게 아니에요. 예, 역배 프렌 무승부 보험 보도록 할게요. 니카타 대 후쿠오카. 후쿠오카가 요즘 잘하긴 하는데, 예, 메인 무승부 프렌 역배 보험 보도록 할게요. 예, 나고야. 그냥 저는 제 배당값대로 가겠습니다. 이 배당값이라고, 예, 무승부 프렌 역배보험 보도록 할게요. 교토상가 대 가시와. 가시와. 여러분들 제가 무 잡는다 해서 왜 이 사람은 무만 잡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배당값이 그래요. 배당값이. 예, 무승부 프렌 역배보험 보도록 할게요. 예, 간바 오사카 대 마치다. 예, 승 없죠. 예, 무승부 프렌 역배보험 보도록 할게요. 세레소 오사카 대 오카야마. 예, 배당 좋네요. 예, 무승부 프렌 역배보험 보도록 할게요. 히로시마 원자폭탄 대 가시마. 아, 저번에 히로시마 원자폭탄이 모욕감을 줬는데 이것도 혹시 정력배 바뀌는 거 아닐지 모르겠지만 그냥 승 핸디무 마인승 보험 보도록 할게요. 예, 케이비엘까지 갑니다. 예, 부산 케이씨씨, 예, 소노, 소노 승, 승호페페 일 점 오 마인승까지 보도록 할게요. 한 줄 기차 쭉. 예, 흥국생명, 하, 망국생명이라고 그러죠. 예, 솔직히 이건 무서워서 못 건드리겠는데 이건 그냥 보험으로 보고요. 예, 프렌 뽑아보도록 할게요. 일 세트도 못 단다면 진짜 정관장은 배구하면 안 돼요. 예, 우라지 우라와 대 시미즈. 딱 값이 나왔어요. 예, 역배 프렌 무승부 보험 보도록 할게요. 예, 이거 답지가 나와 있죠. 페예노르트 배당을 너무 잘못 받았어요. 무승부 프렌 이 프렌까지 보도록 할게요. 예, 역배. 어제 아시죠? 소시지 역배 터진 거. 그거 제가 예, 역배 보험 드렸었어요. 다음 경기 더비 카운티 대 프레스턴. 예, 일사는 없어요. 예, 무승부 프렌 역배 보험 보도록 할게요. 경기가 워낙 많으니까 조금 더 빠르게 가는 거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너무 많아요. 예, 본머스. 아, 이거 지금 제가 궁금한 게 페예노르트냐 본머스냐 둘 중에 하나가 함정이거든요. 아니면 둘 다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그냥 안전하게 그냥 이 프렌이 좋긴 좋아요. 함정에 걸릴 바에는 이 함정을 잘 피해 가야 돼요, 여러분들. 예, 무승부 프렌 프렌 역배 보도록 할게요. 브라이튼 대 아스톤빌라. 예, 저는 제 배당값대로 갑니다. 승, 핸디무, 마엔승 보험 보도록 할게요. 맨시티 대 레스터. 그냥 애누리 없어요. 이거 조금 일일삼 이거 저거 간첩 신고 번호인데 좀 어려운 배당이긴 한데 이 일오공을 줬어요, 맨시티를. 그래서 일 마엔에 이 핸디모, 예, 이 마엔승 보험까지 보도록 할게요. 요즘 맨시티가 시티 더비전이라 요즘 맨시티가 진짜 못해요. 솔직히 맘 같아서 무승부 잡고 싶은데 아, 자신이 없네요. 예, 뉴캐슬 대 브렌트포드. 예, 뉴캐슬 승 팔십 퍼센트 있다고 하죠. 예, 제 배당값은 예, 브렌트포드가 이긴다네요. 저는 이제부터 제 배당값을 믿도록, 믿고 가기도, 가도록 하기로 했어요. 왜냐면 어제 제이의 배당값이 다 들어왔는데, 예, 제일의 배당값을 대입하다 보니까 좀 오류가 있었거든요. 예, 오늘은 제이의 배당값이 맞는지 보여드릴게요. 역배 프렌 무승부 부분 보도록 할게요. 예, 사우스햄프턴 대 크리스탈 팰리스. 예, 일사구 승 없고요. 무승부 프렌 프렌 역배 보험 보도록 할게요. 예, 슈투트가르트 대 라이프치히. 예, 라이프치히, 예, 무승부 프렌 역배 보험 보도록 할게요. 예, 리버풀 대 에버튼. 아, 이 리버풀이 왠지 백 퍼센트 걸려 있어서 몰리면 부러지는데, 아, 이거 몰릴 것 같기도 하고 리밥이 함정일 수도 있거든요.
만약에 에버튼 역배가 터진다. 그럼 이때는 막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선택을 잘 하셔야 돼요. 저는 리밥 일 마이너스 이 핸디무, 예, 일 핸디무 보험 보도록 할게요. 예, 에이씨 밀란 대 인터밀란. 예, 밀란 더비전이죠. 밀란. 밀란끼리 한대요. 예, 인터밀란 육십칠 퍼센트 승이래요. 근데 코파 이탈리아예요. 그러면 보통 무로 많이 몰리거든요. 그러니까 무로 몰리니까 저는 예, 역배 프렌 무승부 보험 보도록 할게요. 에이에스 깐느 대 랭스예요. 아, 랭스도 진짜 못하거든요. 근데 에이에스 깐느는 이 부에서 올라온 것 같아요. 근데 컵이잖아요. 컵. 컵대회에요. 컵대회. 그냥 무승부 프렘 프렘 보도록 할게요. 예, 오늘의 마지막 경기인 것 같아요. 에이티 마드리드 대 바세, 바세, 밧줄로 꽁꽁, 예, 묶어야겠어요. 예, 그냥 바세 승, 마엔승, 핸디무 보험 보도록 할게요. 예, 여러분들 오늘 지금 많은 경기 분석 드렸습니다. 예, 긴 시간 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제가 오늘 산에서 열심히 산전수련 겪으면서 예, 분석에 좀 몰두했습니다. 예, 오늘은 좀 조합 잘하셔서 꼭 수익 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하신 분들 많은데 예, 꼭 부탁드리겠고요. 예, 많은 가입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곧 저녁 시간이고요. 예, 즐거운 저녁 식사 시간 되시고요. 수익 나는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내일도 분석이 빨리 되면 빨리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내일 봬요. 바이바이.